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김태현 프로님 같은 경우에는 영상에서 볼 수 있고 구속도 빠르시고 롤도 많으시잖아요.
네.
입문볼러나 이렇게 아대볼러의 초보자분들도 이 방법을 조금 연습하면 롤이나 구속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대볼러 제가 뭐 크랭커만큼은 아니지만요, 저도 한 1년 정도를 좀 연습을 했던 경우는 있어요. 그래서 그립이 좀 중요한 것 같고요. 처음에 이렇게 시작이 됐다면 얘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렇게 미리, 예, 요렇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아대가 얘를 만들어주는 작용을 하는데, 근데 여기다가 한 번 더 턴이 되면은 릴리스에 내려오기도 전에도 이런 모양이, 네, 손은 어떻게?
아예 돌아가서?
이렇게 동시에 빠지게 되겠죠. 네, 그러면은 원래 손은 엄지가 빠지고 얘가 받쳐있는 상태에서 중지약지와 손바닥으로 엄지 각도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건데, 얘가 동시에 빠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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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이?
롤도 안 생기고 누워서 가겠죠?
그렇죠. 네.
아,
롤도 생기지 않고 공이 똑바로 직구로 가겠죠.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요 들어오는 각도, 내가 지금 현재 손에 들고 있는 이 붙어있는 이 각도에서 이 각도가 뒤에서부터 턴이 아닌 앞에서 그대로, 아대에 끼신 분들도 크랭커에 들어오는 손동작을 좀 유의해서 보시면 좀 더 아대를 끼고도 불구하고 중약지 빠지는 이 방법과 제가 말씀드렸듯이 좀 더 아대 볼런데도 회전을 좀 더 낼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대 각도 다 있는 거 아시죠? 예, 이 아대 각도를 저 같은 경우는 아대 한 30% 정도의 지탱밖에 하지 않아요.
네네네.
예, 그리고 아대 각도도 현저하게 다 풀어놓은 상태고요. 예, 그래서 요 각도도 많이 살리면 많이 살릴수록 턴이, 우리가 얘기하는 돌아가는 early turn이라고 하죠. 그래서 돌아가는 이 손목의 턴의 각도가 더 심해져요.
네네.
그래서 아대 각도는 최대한 죽여놓고 연습을 하시면은 좋아요.
아,
그리고 움직이는 아대를 사용하는 이유는 얘가 백스윙에서 떨어질 때 힘이 되면 갖고 올 수 있죠.
네네.
네, 그래서 처음엔 고정을 하시다가 나중에 되시면은 이 각도를 다 죽여 놓으시고 백스윙에서 떨어질 때 크랭커들이 사용하는 엘보, 어깨, 손목 이렇게 들어오는 이런 방법이죠. 그래서 그 아대를 끼고 걔를 흉내를 내시면 얘기하시는 회전이나 이런 것들을 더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한번 아대를 끼시고 하우스볼 그냥 제자리에서 툭 굴리는 모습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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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까요?
네.
갈까요?
네.
네, 지금까지 볼링 잘 치는 법, 선수들의 노하우, 아대볼링 편 김태환 프로님을 만나뵀는데요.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꿀팁을 다 전수해 주셨으니까 전국에 계시는 많은 입문자 볼러, 아대볼러분들, 그리고 환트라이크 이제 곧 한 몇만 유튜버 보시나요?
네. 네. 네.
최대?
저 실버 버튼 받고 싶어요.
아, 10만 유튜버가 되실 김태환 프로님들의 팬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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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RangKwonTV에서 이렇게 좋은 자리 만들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말씀을 많이 드렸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엄청나게 특출나고 특별한 건 솔직히 없어요. 그래서 모든 프로분들이 다 알고 계시고, 어떻게 제가 좀 최대한 더 설명을 좀 가깝게 좀 알아듣기 쉽게 해드렸는데 조금 잘 들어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좀 더 밸런스와 이런 어프로치의 타이밍들, 예, 그런 것들 맞추셔서 좀 그 단계라는 게 있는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막 너무 공이 이렇게 스트라이크 많이 나오게끔 또 공이 돌아가게끔 이런 거에 욕심 안 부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치지 않게 좀 차근차근 하나하나 자세 위주로 좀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2020년 또 시즌이 시작됐으니까 모든 프로분들 좋은 성적 났으면 좋겠고요. 지금 현재 유튜브 활동하시는 분들 모두 모두 다 공유들 많이 하셔서 또 이렇게 좋은 자리들 서로 만들어서 더 많이 커갔으면 좋겠습니다. 2020년 모두들 건강하시고요. 좋은 성적 많이 내시고요. 동호인분들.
마지막 김태환 프로님 2020년도 투어에 대한 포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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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작년에 들어와서 이제 올해 2년 차죠.
네.
예, 포부라고 하면 욕심 당연히 메이저 대회 하나 먹고 싶습니다. 예, 네, 메이저 대회 하나.
아, 메이저 대회. 메이저 대회가 좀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어떤 걸 우승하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이왕이면 뭐 제일 큰 거 먹고 싶죠. 예, 금액도 크고, 예, 시합도 큰 그런 시합 뭔지 아시죠?
아, <laughs> 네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3땡 그런 거, 예, 하고 싶습니다.
네. <laughs> 수고해주신 김태환 프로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2020년도 3땡 컵에서 꼭 우승하시길 바라면서 환트라이크 10만 유튜버 화이팅 하시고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